그래프를 보시면 발매 직후부터 현재까지 이 다크모카 못지않은, 다크모카 진짜 미쳤죠? 안녕하세요, 슈빠월드입니다. 어, 조던1 하이 보르도가 발매 예정되었습니다. 최근 기사 중에 재밌는 헤드라인인데요. 어, 한국경제 이슬기 기자님의 기사 헤드라인입니다. 미 요즘 애들은 나이키 입고 스타벅스에서 인스타그램 한다. 십 대에 투자하는 법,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키 입고 스타벅스에서 아이폰으로 인스타그램을 하는 이런 감성. 이게 감성이기 때문에 나이키 resell 시장 못 막습니다. 어, 이 감성들 사이에 우리의 나이키가 함께 한다는 것. 어, 이 흐름을 슈빠월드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조던1 하이 보르도입니다. 보르도로 하면 세계 최대 고급 와인 산지라고 하는데요. 어, 저는 못 가봐서 뭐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겠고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던1 하이 보르도의 색감이 이렇게 레드 와인의 colorway를 가져온 듯 하고요. 어, 그렇다면 디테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이렇게 하얀 toe box이고요. 그리고 조던1 하이 코즙과 비슷한 swoosh와 wing 로고, wing 로고도 비슷하고 이 swoosh도 비슷하고, 상품 설명을 비교해보면 보르도와 네이비 빼고 이렇게 메탈릭 실버가 동일한 걸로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어, 설명 자체도 비슷하고, 그다음에 발매 일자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와, 우연찮게 발매 일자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제이의 코즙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어, 코즙의 요 뒤에 요걸 따고 또 보르도의 보자 앞에를 따가지고 삐. 저는 포도즙으로 하겠습니다. 어, 보르도산 포도색이니깐요. 조던1 하이 보르도는 최고급 와인이 될 것이냐, 그냥 포도즙이 될 것이냐, 다른 조던들과 비교하면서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조던1 하이들부터 만나보시겠는데요. 어, women's 빼고 콜라보 빼고 조던1 하이 mens입니다. 발매 일자는 해외 기준으로 나열해 보겠습니다. 어, 일월 구일 요 볼트, 어, 요거는 이제 wing 로고 쪽 형광이 눈에 띄고요. 삼월 육일 유니버시티 블루, 설명이 필요 없는 깔끔한 colorway 유블입니다. 사월 십칠일에 어, 하이퍼 로얄, 멋진 하늘색을 연상시키는 하로고요. 오월 사일 러스트 쉐도우, 어, 골동품 느낌의 조던 러스트 섀도우입니다. 어, 그 다음 오월 십오일 어, 섀도우 이 점 영, 근본의 섀도우죠. 유월 십이일에 퓨전 레드, custom 조던으로 많이 쓴다는 비운의 퓨전 레드고요. 칠월 십칠일 일렉트로 오렌지, 이렇게 바지를 입다 만 듯한 느낌에 이렇게 칠해주고 싶고요. 팔월 십사일 폴른, 어, 꿀벌을 연상시키는 폴른이고 멤버스데이 full size로 있었던, 어, 정가 구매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구월 이십사일에 어, 프로토타입입니다. 절취선 있는 그런 조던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리테일가 이상의 강한 시세를 형성하는 것은 단 세 가지. 어, 유불, 하로, 섀도우 이 점 영 이렇게 되겠고요. 조던 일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resell가를 형성하는 시장은 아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번 나열해 봤고요. 조던 일 공통 일 단 발매 직후에는 강한 시세로 출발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그 당시에 일월 사일인데 이렇게 강한 시세를 볼 수 있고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빠지는 모습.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이 지나면서 소폭 하락을 해주는데 여기서 유지 또는 강하게 반등하느냐, 회복 못하고 그 자리에 있느냐가 어, 조던 일의 승패를 가르는 큰 차이가 되겠습니다. 유불 하로 섀도우 이 점 영은 현재 회복 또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큰 흐름을 보여줍니다. 특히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오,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로랑 유불도 마찬가지로 어, 거의 다 회복했죠. 하지만 나머지 조던 일들은 아직 힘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화이팅 해주시고요. 이런 흐름을 생각하면서 조던 일 보르도의 흐름도 한번 예상해 보시면 좋을 듯 싶은데요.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제이의 코즙이라 불리는 보르도를 예측하는데 코즙을 한번 봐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르도와 비슷한 디테일을 가진 코즙의 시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국내 시세입니다. 어, 힘 있는 멋진 그래프고요. 그래프를 보시면 발매 직후부터 현재까지 이 다크모카 못지않은, 다크모카 진짜 미쳤죠? 다크모카 못지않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시세를 보시겠습니다. 국내와는 다르게 굉장히 평온해요. 거의 뭐 여기, 여기서 벗어나질 않아요. 방금 봤던 국내 시세 그래프와는 크게 다릅니다. 달러 초반대 해외 시세에 관부가세 프리미엄을 얹은 것이 지금 현재 코즙의 국내 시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 관부가세 프리미엄을 얹어도 국내가 훨씬 비싸요. 국내가 굉장히 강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보르도도 코즙과 동일하게 관부가세 프리미엄을 얹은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 제 생각은 좀 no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어, 조던 일 코즙 발매 당시 국내에서 이렇게 이십만 원 중반대밖에 안 하는 그런 약한 흐름을 봤어요. 어, 요 이십만 원 중반대의 리스트를 봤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무난한 colorway, 이 네이비 같은 아주 무난한 colorway 좋아하죠 우리가? 실착 수요를 가지면서 이 매물을 잡아먹으면서 현재 시세로 강하게 끌어올리지 않았나. 하지만 해외 시세는 발매 직후나 지금이나 평온한 상태인 것을 앞에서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보르도가 국내에서 코즙만큼 실착 수요가 많을 무난한 colorway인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살짝 애매하고요. 해외에서 코즙을 넘어서 재평가될 디테일이나 colorway를 가졌는가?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슈빠월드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의 시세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제이의 코즙을 바라보고 달리는 시장은 어, 처음엔 강한 시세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코즙의 colorway보다 적은 수요로 결국 약세를 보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근데 문득 저번 주에 발매한 아이앱 라즈베리 후드가 생각이 납니다. 조던 일 하이 보르도와 셋업이 가능한 이 라즈베리 후드로 요 K 누나들의 픽을 받는다면 요 여자 사이즈가 그러면 또 이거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구독자님들의 정가 구매를 응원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조던 일 대미를 장식할 조던 일 브레드를 기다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의 정가 구매를 응원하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